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부형청죄입니다. 부형청죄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부자는 부담할 때 그 짐진다라는 부자입니다. 형은 가시나무 형, 청은 청할 청, 죄는 허물죄입니다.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나무 회초리를 등에 지고 죗값을 받겠다고 자청한다, 그런 내용입니다. 이 말은 사마천 사기 염파 인상여 열전에 실려 있습니다. 부형청죄에서 맨 앞에 이 짐질 부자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짐질 부자 윗부분은 그게 사람 인자입니다. 뭐 기역자 비슷하게 있죠. 이 사람 인자고 그 아래는 그 돈 패입니다. 조개 패인데 옛날에 조개로 그 돈 대신 음, 사용했기 때문에 이 조개가 돈 패도 됩니다. 이 사람은 살아가면서 이 돈 때문에 항상 이 부담을 지고 산다, 지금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짐질 부자가 되었습니다. 진나라 시황제가 그 통일하기 전에 이 전국시대 때 이 조나라의 혜문왕에게는 인상여와 염파라는 두 충신이 있었습니다. 이 식객 출신인 인상여가 두 차례나 나라에 큰 공을 세우고 벼슬이 일약 상경에 올랐습니다. 이러한 파격적인 승진으로 대장군이었던 염파보다 인상여가 더 높은 그 직급이 되었습니다. 그러자 염파가 노골적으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. 나의 대장군 지위는 수많은 싸움터에서 적을 무찌르고 얻은 것이지 인상여처럼 새치 현아 놀려서 얻은 것이 아니다. 일개 내시의 식객 출신이 감히 내 윗자리에 앉다니 그놈을 만나면 톡톡히 망신을 주리라. 그 말을 전해들은 인상여는 그 후부터 염파를 피해 다녔습니다. 실망한 그 측근이 불평하자 인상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진나라 왕의 위세도 두려워하지 않는 내가 어찌 염파를 두려워하겠는가. 오늘날 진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넘보지 못하는 것은 염파와 내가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. 만일 내가 염파와 다툰다면 이는 곧 진나라에서 바라는 바이다. 내가 염파를 두려워하는 것은 나라의 위급함이 먼저이고 사사로운 원한과 체면 따위는 나중이기 때문이다.
이 말을 전해들은 염파는 인상여의 대인다운 인물됨에 감동하여 자신의 옹졸한 행동을 크게 뉘우치고 가시나무 회초리를 짊어지고 인상여를 찾아가 사죄하며 죄를 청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가시나무 회초리를 등에 지고 죗값을 받겠다고 자청한다는 부형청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